오늘은 편의점 음식으로 간단하게 아점을 때우려고 합니다. 어젯밤에 가서 사왔고 이거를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왔어요. 짠! 완성을 해서 안 보이네. 가져왔습니다. 국물이 진짜 스프 맛이네요. 짐 정리해놓고 집에서 좀 쉬다가 이제 다음 주 일정을 짤 겸 해서, 여기 새들은 다 너무 낮게 날아. 앞에 카페를 가려고 나왔는데 날씨가 엄청 좋네요, 오늘. 어제 밤부터 비가 왔거든요, 새벽까지. 어제 가파도 갔을 때 이 날씨였으면 얼마나 좋아. 이미 지나간 건 어쩔 수 없고 이제 여기서 지낼 시간도 얼마 안 남아서 근처에 있는 밥집과 카페들을 다 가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 날씨 진짜 좋네. 그래서 오늘도 안 가봤던 카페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날씨가 엄청 좋죠? 제가 오늘 갈 카페는 여기 하얀 동굴 카페라고 하던데 위에 루프탑이 있어서 루프탑 자리에 앉아서 노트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카페 잘 있다가 갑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오늘 간 카페보다 그 전에 갔던 무슨 브라더 두 번 갔던 그 카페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카페는 일단 벌레가 너무 많아. 벌레가 너무 많고 노트북 하기도 별로 안 좋아. 그래도 비교하려고 갔던 거니까. 그리고 음료도 그 전 게 더 맛있더라고. 그래서 나왔고 조금 있다가 지금 근처 초밥집 가가지고 포장해서 들어가려고요. 날씨가 좋은 것 치고는 파도가 엄청 세네.
저번에도 어떤 손님 찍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예.
짜잔. 무슨 좋은 초밥이 들어있대. 바로 이 중간에 있는 이 아이가 아지초밥이라고 하는데 그냥 봐도 되게 있어 보이죠? 싹 다 먹었습니다. 거의 <clears throat> 폭풍 수준인데, 폭풍? 중요한 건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도 춥진 않다는 거.
다 먹었다. 일단 가본다. 나도 하프를 다 가네. 지하에 자리가 있다고? 사람 별로 없잖아. 예쁘네. 케이크 9,000원. 2,000원인데. 오늘 빵도 많다. 자리를 옮겼습니다. 영상 편집을 하기에 저 자리는 좋지 않아요. 허리가 아파가지고 앉는 자리로 옮겼어요. 드디어 택시가 잡혔습니다. 빨리 나가야 돼요. 아니, 아침 일찍 그 택배 아저씨 와가지고 방문 택배는 수거해 가셨고 이제 짐을 다 싸놓고 나도 나가야 되는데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다가 드디어 잡혔기 때문에 빨리 준비를 하고 나가봐야 됩니다. 오늘 여길 떠나는 날인데 비가 와요. 다음 숙소에서 또 얼마나 좋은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떠나는 날 비가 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짐이 많아서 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. 이 집 안녕. 뉴하우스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. 안녕.